Previously on Scarlett and Lorraine. 회계사 루이스 씨의 부인인 이자벨이 의문의 죽음을 당합니다. 수사에 아무런 진척이 없자 루이스 씨는 사설탐정 스칼렛에게 의뢰를 하게 되고, 스칼렛은 루이스의 내연녀이자 이자벨이 가장 죽이고 싶어했던 함튜브를 취조하게 되는데. 내 이름은 함튜브. 난 억울하다. 난 이자벨을 죽이지 않았어요. 가려워. 샤워를 안 했어요. 내가 이런 데 있을 사람이 아닌데 파자마를 입고 이런 데 있을 사람이 아니라고요. 나의 고양이 스칼렛 물어. 보셨죠? <laughs> 이렇게 똑똑하답니다.
햄튜브 씨, 본인의 이름과 신분을 밝혀주세요.
내 이름은 햄튜브.
햄튜브요?
함튜브인가?
평소 이자벨 씨와는 어떤 관계였죠?
이자벨이요?
네.
어디서 들어봤더라? 음, 아, 그냥
루이스 씨와는 어떤 관계인가요?
로이스. 아, 잠깐만요. 정말 사랑하는 남자였죠. 그를 위해서라면 제, 제가 하루에 햄버거도 두 개도 먹을 수 있었어요.
루이스 씨를 너무 사랑해서 이자벨을 죽였나요?
네? <laughs> 저는 정말 아닙니다. 저는 개미 한 마리도 못 죽이는 사람이에요. 어, 목이 씨.
아니, 방금 전까지 루이스 씨와 내연 관계였다고 자백하지 않았습니까?
아, 내연은 내연이고 즐기는 건 즐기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살인을 할 것까진 없죠. 들킨 것도 아닌데.
그럼 이자벨이 죽었던 그날 밤에 어디서 무얼 하고 계셨죠?
이자벨 씨가 언제 죽었죠? 음.
이 주 전에 그녀의 방에서 죽었습니다.
이 주 전에 <laughs> 편집하고 있었는데. <laughs> 이 주 전이라면 아, 루이스랑 나랑 그때 프랑스로 여행 갔을 땐가 보다. 그때 진짜 많이 했는데.
혹시 사람을 고용해서 그녀를 살해하려고 했던 마음은 없었는지요?
저는요, 사람 고용하고 막 그런 복잡한 거 싫어하고요. 그냥 사랑밖에 모르는 사랑꾼입니다.
아니, 근데 햄튜브 씨는 아내가 있는 남자를 사랑했는데 전혀 죄책감이 없어 보이시네요.
<laughs> 왜 사람을 너무 사랑하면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저는 정말 그를 위해서라면 저의 명예, 부, 가슴. <laughs> 잠시만요.
평소,
아, 어, tears. 땀이구나.
평소 이자벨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죠?
이자벨 씨가 죽은 건 유감이지만 성품이 좋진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제가 들은 얘기가 있거든요.
누구한테 어떤 얘기를 들었습니까?
왜 로이스 집에 제가 루이 <laughs> 제가 지금은 그렇게 떳떳하지 못하지만 우리 베이비 루이스 집에 자주 방문을 했었습니다.
루이스.
그거 하려고.
티엠아이.
그때 그를 만났어요.
그가 누구죠?
집사 청민크.
그에게 이자벨에 관련된 무언가를 들었나요?
그는 저에게 너무나 많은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이자벨에 관한 험악한 말들을 많이 얘기했죠. 제가 보기에도 그가 정말 많은 앙심을 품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를 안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가 이자벨에 대한 이자벨의 <laughs> 그 원망은 정말 살인을 해도 무방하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저주하고 있었어요. 아, 로이스 보고 싶어.
그럼 햄튜브 씨가 생각하는 강력한 용의자는 청미크 씨입니까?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닌데 뭐 제가 생각하는 사람이 뭐 그 사람밖에 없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굳이 그 사람을 지목하는 건 아니지만 혹시 누가 그녀를 죽였다면 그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예측을 해보는 거지. 제가 그 사람이 죽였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치만 내가 죽였다는 건 아니고 그냥 혹시나.
첫 번째 용의자 함튜브에 의해 강력한 용의자로 지목된 청민크. 과연 스칼렛 탐정은 누가 진범인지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스칼렛 앤 로레인 달인 살롱 채널에 업로드되는 다음 에피소드를 기대해주세요.
구름아, 취조 끝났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안녕하세요. 햄튜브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컨텐츠를 제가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유튜브 오리지널 드라마 컨텐츠 스페셜한 시리즈에 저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각 에피소드들마다 다른 채널들에서 이야기가 진행되는 아주 스페셜한 시리즈라서 과연 이것을 에피소드 일부터 끝까지 정주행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지 저는 정말 궁금하고 <laughs> 모두들 이렇게 다 강제로 구독하게 만드는 아주 치명적인 컨텐츠라고 할 수 있겠죠? 오늘 진짜 풀 대변신 할 거예요, 저. 저의 또 다른 나를 천구백이십 년대 햄튜브를 만날 생각에 아주 설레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저의 룩 따라하기는 라비앙 로즈 영화의 주인공이에요. 이, 이분의 눈썹이 정말 트레이드 마크였죠. 이 얇은 눈썹. 그래서 이것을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게 이쁘게 그려질 것인지 저는 매우 걱정이 되지만 일단 제가 선물 받은 이 팔레트의 섀도우로 눈썹에 스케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좀 비슷하긴 하다.
털만 지우면 진짜 완벽한데.
눈썹 밀어.
눈썹 밀어야겠다. 와, 염색, 염색 막 된다. 와, 됐네. 근데 약간 여기가 이렇게 파였기 때문에 이 라인을 좀 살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노래를 부르기 때문에 이쪽에 음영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의, 나의 프렌치 한이 나오고 있어 지금. 오! No. 지금 막 <laughs> 맞은편에서 친구들을 비웃는데 저 사람은 지금 천구백이십 년대를 안 살아봐서 저러는 거예요. 진짜 뭘 몰라.
좀 그럴싸하지 않아?
되게 억울하게 닮았어.
그러니까.
억울하게 비슷해졌어.
아, 에디트 선생님 이제 보니까 입술이 레드 립이시네. 그래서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립스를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이렇게 메이크업을 이십 년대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냈고요. 메이크업만 한다고 이십 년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아, 다린살라 선생님. 구름아. 구름아 나야. 구름아. 내 이름은 함튜브. 여긴 뉴욕주 방이동. 로이스를 만난 지 벌써 열두 시간이나 돼서 우리 그이가 또 보고 싶어. 로이스, 너 내가 걱정돼? 난 네가 걱정돼. 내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어.
<laughs> 아, 진짜 웃겨.
Hi, I'm Renata Bliss and I'm your freestyle dance teacher.
잠옷으로 돌아온 함튜브입니다. 그럼 과연 용의자가 누군지 우리 햄고분들도 추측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저도 용의자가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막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우리 같이 추리를 한번 해봅시다. 청민크가 저는 유력한 용의자라고 생각합니다. 청민크에게 한 표를, 한 표를? 안녕. 빼엄. 오, 메이크업 잘했어. 어. No. <laughs> 이 옷이 있- 어, 이거 사전에 협의가 안 되는 옷이기 때문에 저가 이렇게 제가 고른 옷이 아니라는 점 햄구들이 이게 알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진짜 멀리서 보면 그럴듯하다니까? 음. 페북스타가 되기 위해 한국에 왔습니다. 와, 진짜 이게 이게 이십 년대지. 요즘 막 이십 년대 따라한다고 막 이것저것 하는데 진짜 내가 진짜다. 다른 사람 다 가짜야.